저희 시장님은 외교관으로 근무하신 경험 덕분인지 아이디어가 정말 많으시고 감각도 남다르십니다. 넓은 시야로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해 주시는 분입니다.
시장님은 누구보다 제천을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하면 된다는 좌우명 아래 더 나은 제천, 살기 좋은 제천을 만들기 위해 늘 한결같이 열정을 불태우고 계십니다.
어떻게 하면 시민분들께 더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하시고 그 고민을 반드시 구체적인 성과로 만들어내시는 분입니다.
지역의 발전이 국가의 발전이고 지방자치의 미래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지자체 주요 이슈를 발굴하고 지자체 발전 현안을 함께 소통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지방자치단체장 인터뷰 새롭게 인사드리는 진행자 홍수민입니다. 오늘은 지방자치티비 본사가 위치하고 있는 여의도 파크원 스튜디오에서 충청북도 제천시 김창규 시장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가장 먼저 시청자분들을 위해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laughs> 지방자치티비 시청자 여러분, 제천에서 온 제천시장 김창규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간을 같이 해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충북 제천 어떤 곳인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제천은 그 역사가 삼한시대부터 시작을 해서, 아니죠, 구석기 시대 때부터 시작해서 역사가 풍부한 곳입니다. 그리고 축제의 고향, 고장이기도 하고요. 아마 그 의림지라는 곳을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또 남쪽에는 청풍호수, 그래서 자연 풍광이 아주 전국의 최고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우리 제천이 국토중앙에 위치하고 서울에서 한 시간이면은 케이티엑스로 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몰리고요. 그리고 또 산업 투자가 제천으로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첨단 산업이 데이터 센터 같은 첨단 산업이 많이 몰리고 있고, 그리고 특히 저희는 그 한방, 천연물, 그리고 또 자연 힐링, 그리고 스포츠, 이런 건강 도시로 관객들이 많이 몰리고 있습니다.
관광과 문화 이런 다양한 장점을 많이 갖춘 지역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시장님께서는 다시 뛰는 제천을 일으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데요. 실제로 지방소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시장님의 철학이 궁금합니다.
이 사실 디지털 경제가 되면서 어, 지방 경제는 쇠퇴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어, 각 지자체가 준비를 철저히 그 생존 전략이죠. 이거를 해나가지 않으면 십 년, 이십 년 내에 지도상에서 사라지는 지자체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제천은 이런 점에 유의를 해서 정말 미래 먹거리 전략 산업을 철저히 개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첨단 그 데이터 센터 같은 그런 첨단 산업의 투자가 엄청나게 많이 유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관광이죠. 그래서 저희가 육백만 관광객 시대에서 약 한 천백십삼만 작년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어, 또 그리고 체류형 관광으로 해서 제천에 오셔서 돈 쓰고 주무시고 하게끔 이 산업 형태로 저희가 바뀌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월 이십일부터 어, 한방 천연물 엑스포가 개최가 됩니다. 세, 세계에서 어, 약 한 칠십 개 기업 또 지자체, 외국 지자체가 참가를 하게 되는 아주 엄청난 그 행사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도 보셨듯이 한방 천연물 산업, 요, 요것이 이제 앞으로 어, 제천 먹거리의 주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아주 핵심적인 엄청나게 큰 잠재력을 가진, 어, 산업을 우리가, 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제천은 성공한 도시가 되고 있고 앞으로 틀림없이, 어, 지역의 중추가 되는 그런 그 성공한 도시가 될 것입니다.
시장님께서는 최근에 삼조 오천억 원이 넘는 대규모 투자 유치에 성공하셨는데요.
예.
제천시만의 투자 유치 전략이 있다면 어떤 건가요?
제가 투자 유치 삼 조를 하겠다 이렇게 공약을 하니까 거짓말이란 얘기죠. 그전에는 이제 예년에는 들쑥날쑥합니다마는 뭐 삼 조, 삼천억, 사천억 이렇게 오는 것을 삼 조를 한다라니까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거기에는 그 비결이 있습니다. 그 말하자면, 어, 우리가 가진 투자 유치 조건을 통찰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거기에 그게 서울에서 이제 가까운 위치에 있다든가 주변 지역까지 투자가 포화 상태에 있다든가 이러한 것을 볼 때 이제 다음 차례는 제천이다 하는 것이 저의 그 통찰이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직원들이 온갖 정성을 다해서 투자를 유치하려고 하고 투자자를 보호하려고 해요. 거기에는 이제 투자자에 대한 관심, 그 다음에 보호, 사랑이 필요하죠. 그래서 제가 이런 측면을 제가 외교관 있을 때 투자 유치 업무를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투자 유치에는 역시 그 투자자를 폭 안아서 와가지고 사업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천에 오면은 투자자들이 이 배척을 당하지 않고 아주 따뜻하게 그 사랑을 받고 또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입소문이 나가지고 제천 가면은 사실 우리 그 투자 시장은 저 좁거든요. 그래서 좀 잘해준다 그러면은 금방 저 전국에 소문이 나게 돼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제천시는 관광산업에도 앞서 조금 언급해 주셨지만 집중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또 제천하면 스포츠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예, 예. <laughs> 네.
그거에 대해서도 살짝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외교관 임기를 마치고 고향에 가니까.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제천에서 체류하면서 주무시고 네. 또 음식을 즐기시고 그러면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잠깐 들러서 원포인트 하고는 다른 도시로 가가지고 주무시고 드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그 원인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우선 그 제천을 외부에 좋은 모습으로 홍보를 해야 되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잘 활용해서 홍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관광이라는 것도 이제 생태계가 있거든요. 원포인트로다가 뭐 생각나는 대로 개발을 하고 그러면은 이게 저 연계가 안 돼가지고 어떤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질 못해요. 아, 관광객이 오면은 아, 여기 볼 것도 있고 즐길 것도 있고 먹을 것도 있고 뭐 이래서 자기도 모르게 그 뭐 하룻밤 주무시고 가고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다 저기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보고 나면 다음에 뭐 할까 이렇게 되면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제천 그쪽에 성공을 했고 거기에 중심은 이제 스포츠 마케팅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일 년에 백이십 개 전국대회를 개최를 하고 또 우리가 조그만 도시지만 십삼만 도시지만은 롤러스케이트 아시아 선수권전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또 체조 아시아 선수권전을 저희가 아, 성공적으로 개최를 했죠. 한 달 동안 또 한방천연물 엑스포 이러다 보니까 한방천연물 엑스포만 해도 백오십만이 오는 거고 또 이 국제음악영화제도 어, 약 한 팔만 명이 오는 그런 행사이기 때문에 이 제천에 오셔서 체류하고 어, 소비를 하는 그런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죠. 그래서 그거는 생활인구, 체류인구로다가 아, 이제 그 계산이 되는 거고, 저희가 지금 한 오십오만 정도 체류인구로 전국에서 거의 저 탑 수준에 있죠.
네, 문화예술 분야에 있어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제천인 것 같습니다.
그럼요.
네, 그리고 시장님의 핵심 공약 중에 고려인 이주 정착 사업이 있었는데요.
예. 네.
해외 경험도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떠오를 수 있는 사업이었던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사업인가요?
뭐 그게 저 자연스럽게 떠오른 건 아니고요. <laughs> 솔직한 얘기가 우리 상공회의소 어, 회사들을 이제 그 사장님들을 다 모셔가지고 그 진솔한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하니까 산업 인력이 부족한 것. 저희도 저 산업단지가 어, 여러 개 있거든요. 사람이 그 생산 인력이 부족해서 어, 못 해먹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럼 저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그러니까 시장님, 이 노동력을 좀 확보해 주십시오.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뭐 그 방법이 떠오르질 않아요. 근데 한 삼 일 정도 고민하다 보니까 고려인이라는 게 이제 저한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음. 사실 고려인 하면은 정말 우리 한민족 아닙니까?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그 옛날 구소련, 안에 거기에 약 한 이백오십 개 민족이 살았습니다. 근데 그 중에 최고 우수한 민족으로 평가를 받은 민족이 고려인이거든요. 우리 한국인. 그래서 아, 이, 이분들을 저 모셔다가 어, 우리가 같이 살고 그러면서도 그 좋은 일자리를 드리면 좋겠다 해서 한 게 주요했죠. 그래서 지금 약 한 팔백오십 명 이주하거나 이제 이주 중에 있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지역 그 문화를 다양하게 하고 심지어 뭐 창업도 하시고 아기도 벌써 몇 명째 제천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산은 저희가 뭐 한 십사, 십사억 원 정도밖에 안 드립니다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인구를 팔구백만을 늘린다. 우리가 전국적으로는 한 삼천 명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좀 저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지만 대박이죠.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이 고려인들이 제천에 와서 꿈을 키우고 희망을 키우고 또 자식을 성공시킬 수 있고 자기 커리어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저는 분명히 만들어 나갈 것이고 이것은 저 고려인들에게 아마 꿈의 고향이 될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네, 그리고 시장님의 어, 사업 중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사업도 있는데요.
네.
점심을 제공하는, 경로당에 점심 제공하는 사업도 있는 걸로 아는데 말 그대로 점심 식사를 제공하는 사업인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사실 우리나라에 칠만 개의 경로당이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 경로당이 어르신들 것이 아니라 제대로 그 텅텅 비어있는 경로당입니다. 근데 이 좋은 시설을 가지고 사실 저 서구 사회에서는 경로당 같은 건 없거든요. 우리처럼 집단적인 문화를 가진 그런 전통을 가진 나라에서나 이게 있을 수 있는 아주 귀한 자산입니다. 근데 이걸 제대로 활용을 못한다. 그래서 경로당에 어르신들을, 어르신들을 모셔서, 어, 서로 얘기도 나누고 또 식사 문제도 해결하고, 어, 또 그렇게 되면은 질병도 줄어들고, 그 사실 어르신의 그, 어, 사 대 문제, 그 문제라고 하면은 그 고독, 또 그다음에 결식, 질병, 어, 그다음에 일자리, 이렇게 사 대 문제가 아닙니까? 근데 어르신들을, 어, 경로당에 모시면 그래서 공동으로 하면서 식사를 해서 결식을 줄이면, 어, 발병률이 줄고, 그러면 이런 문제가 대부분 해결하겠다. 그래서 그럼 어르신들을 어떻게 오게 할 것인가. 그래서 한번 저 식사를 호텔급으로 최고로 한번 해드려보자. 그래서 저희가 그, 어, 조리사들을 심지어 세 명씩 경로당에 이렇게 제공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음식이 저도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서 어르신들하고 같이 경로당 식사를 합니다만 그게 저의 큰 즐거움입니다. 음식이 워낙 맛있고, 그리고 자기네들이 저 같이 만들고, 그래서 이게 저, 저희가 한 오천 끼 이상을 하루에 하는데 사실 식당 뭐 오륙십 명 치우기도 엄청나게 어렵잖아요. 근데 이런 큰 대사업이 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 그 시, 시청에 손 맞이고는 안 됩니다. 이 저희 제천 노인회를 중심으로 해서, 어, 이 삼백오십여 개 되는 경로당의 회장, 지회장, 또 분회장님, 또 이통장 모든 분들이 그냥 그 합심을 해가지고 노력하기 때문에 성공한 거죠. 근데 우리 사업이 이제 국가 모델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지원을 하고 전국에서 뭐 저 오셔가지고 벤치마킹을 해서 하는데 그게 성공이 잘 안 돼요. 우리만큼. 그래서 앞으로 이 사업을 분명히 성공을 시키면 어르신 복지 예산, 사실 저 어르신 복지 예산 때문에 그 선진국들이 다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예산 적자. 그런데 이, 이거는 뭐 공동으로 하다 보니까 이 행정비용 같은 것도 아주 절대적으로 감소를 하고, 여름철 더울 때 겨울에 추울 때 에너지 비용이라든가, 또 어르신들 발병률이 줄어드니까 병원 가시는 횟수가 줄어들고 어르신 의료 비용이 줄고, 그래서 국가 어르신 복지 예산을 절감하면서 또 어르신 복지를 아주 진정으로 해결해 주는 아주 성공적인 그러한 그 제도죠.
고령 인구가 점점 늘어나다 보니까 꼭 필요한 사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고 말고요.
네, 그리고 제천에는 곧 이천이십오 제천국제 한방 천연물 산업 엑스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네.
어, 이렇게 이름만 들었을 때 많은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어떤 행사인가요?
화학 소재로는 만들 수 없는 아주 건강한 아, 다른 또 약품이라든가 화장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천연물을 사용을 하면은. 그래서 저희는 지금, 지금도 뭐 일 년에 십몇 퍼센트씩 천연물 소재, 천연물 산업은 이제 그 시장 규모가 아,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선점을 해서 어, 우리 제천의 생존 전략으로 삼자 하는 게 이제 우리 제천 시민들의 에, 전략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한, 저희는 이제 과거에 에, 우리나라의 삼 대 약령시였습니다. 그 약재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 중심지. 그런 그 한방의 전통을 살려서 저희가 한방 산업을 발전시켜 왔고, 그것이 이천십칠 년까지는 한방 바이오, 지금은 재종착약, 한방 천연물 산업으로 어, 저희가 아, 이제 목표를 두고 그 투자를 엄청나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기반을 갖추고 한 만큼 어, 전 세계의 천연물 산업을 집대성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나아갈 길을 찾자 해가지고 어, 이런 그 엑스포를 하게 됐는데요. 제천에서 천연물 산업의 정보가 거래가 되고, 그리고 기술 교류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실제 투자가 이루어지고, 제천에서 천연물 소재가 생산되고, 그래서 그 기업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천연물 기반 화장품도 만들고 약품도 만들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그 제품을 이용해가지고 이 뷰티, 또 힐링 산업, 이런 그, 그 서비스 산업도 이제 저희가 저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큰 꿈을 가지고 요번에 그 엑스포를 개최하게 된 겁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엑스포에서 자연이 주는 선물을 다 같이 만나볼 수 있다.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이런 것 같은데요.
예.
여기도 지금 알록달록하게 화려한 굿즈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만나볼 수 있는 거죠, 가면.
예, 예. 예, 뭐, 저, 이번에 사실 저희는 그, 지금 세 번째 엑스포입니다. 그리고 저 매년 박람회가 열리고 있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한방 엑스포 공원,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아주 그 공간이 아주 정비가 잘 돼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번에는 아주 콘텐츠 위주로다가, 아, 집중해서, 어, 세계적인 수준의 그 프로그램을 갖춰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저희 전시관이 지금 다섯 개 관이 있습니다만은 주제 전시관은 이 한방 천연물 천연물이 우리 그 단백질 그 구조하고 어떻게 작용을 해가지고 인체에 유익하게 건강하게 작용하는지 이런 모습을 우리 에이아이 기술 또 브이알 이용해가지고 실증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면은 와, 이게 저 천연물 산업이라는 게 이런 거고 앞으로 이런 무궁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것을 다 느낄 수가 있고, 또 그 제품들을 어, 우리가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이번에 에, 방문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가 이제 외교관 출신이다 보니까 국제기업을 많이 유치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사람들이 개발한 각종 상품, 아주 첨단 상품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보시면서 체험도 하시고, 그래서 국제관도 자랑하고 또 학술대회가 아주 집중적으로 열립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저희가 굿즈로, 어, 이렇게 개발한 거는 이게 아주 그중에 아주 일부에 불과합니다.
네.
어, 오시면은, 어, 정말 그 놀랄만한 그런 천연물 제품들을 체험하시고 배울 수 있을 겁니다. 그 시설 중에 이제 한방과학관에는 한방의 그 역사, 그리고 그걸 과학적으로 어떻게 이, 저, 이용을, 활용을 할 수 있는지, 또 색깔 정원 같은 거는 어린이들한테 아주 아기자기하게 뛰놀 수 있는 그런 것이고, 발효박물관이라든가 또 식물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중요한 것은 요번에 공연 프로그램을 최고급으로 다양하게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로트부터 시작해서 팝페라까지 다양한 그 장르를 저희가 준비했으니까요. 제천에 한번 오십시오. 그런데 그건 연령, 연령마다 또 개인의 취향마다 다 저 다른 그 즐, 즐길거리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그 오셔서 어, 각자 취향에 맞는 것을 골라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엑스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엑스포를 통해서 제천시에 어떤 효과가 있길 기대하고 계신가요?
어, 저희는 뭐 약 한 천이백억의 그 생산 유발 효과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이천 명, 이천백 명 정도 고용 창출 효과가 있다는데 이건, 이것은 단기적이고요. 저는 저 이러한 것에 집중을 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번 그 엑스포를 통해서 천연물 산업을 정말 정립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미래의 거대한 먹거리가 될 수 있게끔. 근데 이건 분명히 저희에게 커다란 선물이 될 것입니다.
네, 그리고 시장님의 남은 임기 동안 이거는 꼭 이루고 임기를 마치고 싶다라는 목표가 있으신가요?
저는 뭐, 어, 어, 알파부터 오메가까지 경제입니다. 어, 경제가 어, 쇠퇴하고 나서는 그 모든 지방이 겪고 있는 문제들, 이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만 성공하면은 이 문제가 또 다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해결책의 열쇠는 바로 저 투자 유치, 그다음에 관광진흥입니다. 말하자면 그냥 돈벼락을 저 돈을 갖다가 제천에 쏟아붓는 거죠. 그렇게 돼서 생산이 이루어지고 관광이 이루어지고 할 때, 어, 일자리가 말하자면 좋은 일자리가, 어, 지금 오조 투자 유치 또 천오백만 관광객 유치를 하게 돼서 활용하면은 최소한 만 몇천 개의, 만 삼천 개, 사천 개의 일자리가 생깁니다. 그러면 그 일자리라는 건 결국 인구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관광진흥, 투자 유치를 아주 완수할 겁니다.
네, 시장님 덕분에 제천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예. 한눈에 이렇게 보고 또 들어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네. 좋은 시간 감사합니다.
오늘 시장님과 말씀 나누는 동안 제천시가 그려갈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삼조 원이 넘는 대규모 투자 유치 성과를 바탕으로 경제 활력의 기반을 다지고 이 년 연속 천만 관광객 유치와 스포츠 마케팅을 통해 체류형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한 노력이 돋보였는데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제천국제 한방천연물 산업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발판 삼아 말씀하신 대로 두 배 더 잘 사는 제천, 글로벌 천연물 산업 허브 도시로 도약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의 진솔한 이야기를 듣는 이 시간, 다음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천 시민 여러분. 아, 제가 아, 지방자치티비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아, 올해는 유난히도 더웠던 아, 여름에 더위에 고생이 많으셨죠. 그리고 농사 짓느라 고생 많으셨고 또 어려운 경제 사정하에서 어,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희망을 가지십시오. 우리 제천 경제 에, 점차 살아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행복한 도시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두 손 꼭 잡고 제천이 전국에서 가장 잘 살고 행복한 도시로 같이 한번 만들어 나가시죠. 시민 여러분 건강하시고, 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